요들이야. 네, 유튜브 난이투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Behind the Frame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데모 버전입니다. 뭐야?
Um.
아, 이거 보면서 따라 그리라고? 야, 여기, 여기 있던 것보다 더 깔끔해서 좋다. 애기님이 완성됐어. 아, 여기 왼쪽 부분도
Alright.
느낌이 좋아. 어? 왠지 내가 뽑힐 것 같은데? 상 받을 것 같은 기분이다. 다른 색을 칠해볼까?
Um. Yeah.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아, 참. 이걸 못 봤네. 음, mistake? 되게 그거 지브리 애니 같은데? 일단 눈은 지브리 애니가 아닌데 그림, 그림체가 지브리 애니 느낌이네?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지난번에 이력서를 작성하다 말았네. 빨리 완성해야지. 밥에게 편지 보낼게.
Alright.
라디오.
Hmm.
음악 기분 전환. 야, 이거 오랜만이네, 이거. 땡땡땡. 음, 아침을 먹어볼까? 아, 커피가 아침이요? 좋아. 원두를 갈아서. 야, 이거는 진짜 진하겠다. 이거 환장하겠는데, 이거? 야, 이거는 잠 못 잔다잉?
Uh-huh.
토스트랑 계란, 계란 후라이. 다 된 듯? 지금이다. 후유, 후츠, 후츠. 됐다.
Got it.
이것만 먹는다고, 진짜? 말이 안 돼. 밥을 먹어야지. 어, 어이쿠. 어이, 할아버지. 좋은 아침이요. 어? 할아버지도 그림 잘 그리시네. 저 할아버지 그림을 뺏겨야겠어. 잘 그리시니까, 어? 나 스토킹 해야지. 랄라랄라라. 야, 근데 저 사람이 안 본다고 이렇게 막 그려도 되는 거야? 요즘 세상이었으면은, 음, 범죄자로 몰려가요, 이게. 야옹이. 음, 다 했는데.
Hey?
어딘가 다른 것 같다고? 그걸 말이라고 해? 이 다리잖아 이거.
Huh?
뭐야? 그림 뒤에 제이라고 서명한 쪽지가 숨겨져 있어. 제이는 누굴까? 내 기억엔 없는데. 뭐야 이거 수수께끼야 갑자기? 아 이렇게. Easy, 에? Easy. 이 그림은 방안 어디서 본 것 같아. 두 개의 물건이 무슨 관련이 있을까? 해볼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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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다 외웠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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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asy. 어? 아 이렇게 해서 물감 얻는 거야? 그래, 다 외웠어?
No. That's it.
No, no. No, no, no. 만족했다, 만족했다. 본인이 만족했어. 이게 할아버지 시야인 것 같은데? 햇살이 그가 그린 들판에 옅은 주황색 빛을 비추었다. 햇살이 그가 그린 들판에. 어쩌라고. 네, 이렇게 Behind the Prime 이런 게임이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